자, 지금 오늘부터는 이제 언찬티드 시리즈의 두번째인 시리즈 한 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죠 어, 주인공이죠? 네이트 어떻게 된거야? 어, 아. 어 피를 왜 저렇게 흘려? 내 피잖아 피가 나는거야 그것도 상당히 많이 뭐지? 오! 아 이런 세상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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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아? 어, 이정나네. 제1장 진태양난 오오오오와 시작부터 이래 야 시작부터 이거 죽는데 <목소리> 야 그런데 우리 주인공은 어, 주인공 파이면 죽지 않았어 오오씨 괜찮아 조심해서 어어 <목소리> 어어어어 우와, 오오! 오야, 조심해, 조심해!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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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야야야, 오! I 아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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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 이 옛날 모습제 옛날 아같습니다 Buy me a drink, Sailor. Harry f l y n h a r r f l y n 이봐! What the hell are you doing? I'm l o o k i 야 g for you, man. I'm k 할 일이 생겼어 그래서 거 액을 지불할 용의가 있는 고객을 만났어. 물론 특정 물건을 손에 넣는 것만으로도 네. 어, 별로 내키지 않을 텐데, 네. 이스탄불 왕궁 박물관, 네, 어, 이런 정신 나갔어. 나갔어. 플린 여기서 건질에다가두 명이나 죽었어. 그래, 성공한 사람은 너뿐이야. 게다가 아니지. 사실 세 명이었어. 맞아. 예. 5, 코러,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여기 왔구만. 뭐? 클레이저 프레이저야. 네이, 프레이저. 네이, 네이트 드레이크. 네이선 드레이크야. 안녕하세요. 잘지 <러니>? 잘하지. 어, 그렇겠지. 그렇다. 그라고 전부 다 조사해 놨어 파스도를 통과하면 아직까지는 들어줄 만하구만 안 둘러나가게 될 거야 거기서 부터는 벽을 타고 올라가서 올라가는 거지 그리고 나서 전시관한테 가면 돼 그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 이런 고생을 해서 얻으려는 게 대체 뭐냐고? 안 물어봤어 계속해 <laughs> 이게 다야? 기램프 <기름> 그래 <laughs> 말도 안돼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우리도 그래. 그래서 널 찾은 거지. 이건 뭐 미치광이 투정을 들주는 거야, 구만 시간과 돈이 넘쳐나서 주체를못 하는 어떤 수집가겠지. 그러잖아. 이건 시간 낭비야. 하지만 다른. 자네 실선색이 라틴어 실력은 여전한가, 친구. 이건 멀리 났어. 그 미치광이 수집품에서 빌려왔지. 트레비존드에서 we 도둑질 할때 결국 e 페 e 신부님과 나는 가장 값진 부모를 빼앗겼다 마르코 플로가 쓴 문서잖아 that 그래 that we 우리도 그 정도는 알아냈지 불행 w 도 나머지는 that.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so 잠깐만 기다려 그 물건이 아무도 모르는 곳에 나의 깊은 품을 숨겼다 위대한 칸의 빛이 13의 운명을 보호할 것이다 내가 말했잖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사라진 한대를 말한거군 그래 아, 이봐요 누가 설명 좀 해줄래 마르코 폴로는 600명의 선원과 14척의 배 음, 보물을 가지고 갔다 그리고 1년 반 만에 배 한척과 18, 18명의 선원만 데리고 왔다 마르코 폴로는 여정을 상세하게 적자 없어진 배에 선원을 계가하는 여긴 없었지 그러니까 저기 어딘가에 s 제의 보물이 있고 1 3척 e 배는 아직 발, 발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 이램프 e 봐 몽골어가 적혀있는 걸 봐서 쿠빌, 쿠빌라의 칸 o 선물이 분명해 위대한 칸 o 빛이 13의 운명을 보호할 것이다 마르 v 폴 r e 이 램프 the 가 o u s e It's covered in the 서야 단서 말이야. 그럼. 이 건을 함께 조사해 주는 건가? 당연하지 합류하는 건가? 에라 모르겠다 일이 잘못돼야 그냥 하겠어? 어? 자, 그렇게 시작된 여행이었습니다 哦。Oh. 물론 잠겨 있 겠지？자, 이런 거는원 에서 많이 해봤 죠. 뭐야, 뭐뭐뭐 Karma's a bitch. 니 옆보다 자식아. 뭐지? 난 총도 청도 쏘지도 않았는데. 저기 만들어 죽어. <laughs> 으차 오. 오. 야. 나저 정도면 죽는 거 아니야? 와. 죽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또 다시 옛날로 갑니다. 누구야? 갑니다. 안녕. 아. Uh, well, so much for. 었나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말말안해 줄래? 플린? Yeah. 플린 말이야? 그래. 미리 말, 말해 주면 뭐 어때. 괜찮아? 급해 간만에 보네. Anyway. 그러잖아. 너참 exactly 찾기도 힘든 인간이구나. e a 앞으로는 얼굴 좀보고살 보고 자고. 아, 시 i 는건 아니지? 어쨌거나 누가 누굴 차버렸는지 잊지마 질 d 하지마 잠깐 클로해 어떻게든 될지 몰라도 e t Chilpajima, c h i l 여러 가지지. 그 인간이 뭔가 꾸미고 있다는 걸 알아냐고는. 너도 끼고 싶어할 줄 알았지. 어. 그래서 계획이 뭔데? 말했듯이 도둑놈들을 낚아서 배를 잡고 보물을 가지고 튀는 거지. 플린과 함께 말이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엔 보물을 세 명에서 나눠서 그 둘은 슬쩍 사라지는 거지. 이번에는 함께 말이야. 아 그렇군. 그때까지는 우리에 대해서 말하면 알면 안 돼. 열정 받겠구만. 별로 신경 안쓸걸? 어... 날 믿어 어어어 어어? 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됐을까요? 아 진짜 죽겠구만 이거 뭐야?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아 저기로 뛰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아 되네. 되는 거였어. 어, 깜짝이야, 씨. 아, 여기다 얼어죽게 그만. 얼어죽겠어. 아, 니이건 아, 이거 뭐지? 보물 같은데. 어예 공 잡았다 개득이구만 어 이제 박물관 털러 가는가봐 4개월 전 이스탄불 정말 괜찮겠어? 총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텐데 총은 필요없어 마음만이라도 편하잖아 그 분이야 플린 거기엔 박물관 아니라고 게다가 위치도 다파겠했잖아 안심하라고 안심? 안심하라고? 이봐 혹시 터키 감옥에 가본적 있어? 잡히는 날에는 바로 감옥행이야 가옥 부수고 열쇠 문 딸려고 그랬어. 무슨 뜻인지 알겠어? 너보단 잘 알고 있지 난 그런걸 좋아, 좋아라 하겠지만 절대 실수해서는 안돼 걱정 말라고 아, 걱정 말라고 어, 목소리가 We're here 다 왔어 This way 저기야 근데 순찰로가 바뀌었으면 어떡하지? 뭐 어떻게 되겠지? 이건 대충 해본거 대충 안에 감각에 맡기지 감각 같은 소리 안해 그래난대응잘 해야지. 건방지 녀석 같으니 저기야. 저 통로가 아래까지갈수 있을 거야? 오래하겠어좀믿어주면 안돼 어디 가덧내냐 인간을. 좋아. 나는 조가겠어 잘 들어 어, 탑이 통하는 t h a 통로야 아까 얘기했잖아 우리가 두 번째 안 y i 들어가면 확실하게 전원을 꺼야 돼 내가 집결지를 v e n g 게 to the city. w 빠꼭 빠져 나오기나 해. 알았어. 자, 이제 잠 u 만 그만하고 시작하자고. w e r but w c h l Looking forward to it.